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초대박 귀여운 신상, 사실 아직 출시는 안 됐는데 에뛰드 베어꾸 콜라보 컬렉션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대박 귀여운데 제품력까지 좋거든요. 바로 시작할게요. Go! 이번 베어꾸 컬렉션은 진저 슈가 립 케어 3종, 플레이 컬러 아이즈 베어로 바르라꾸, 진저 슈가 멜팅밤 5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베어꾸 컬렉션에는 각 제품마다 어울리는 베어꾸 드로잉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진저 슈가 립 케어 3종부터 살펴볼게요. 진저 슈가 립 케어 라인은 입술이 마를 틈 없이 촉촉하게 보습을 해주는 립 마스크, 립밤 스틱, 에센셜 립밤이 있어요. 립밤 스틱은 세 가지 중에 가장 가벼운 타입으로 끈적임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립밤입니다. 그래서 daily로 lip care하기 좋은 제품이고, 에센셜 립밤은 립 마스크보다는 가볍고 립밤 스틱보다는 보습력이 좋은 제품입니다. 눌러서 양 조절을 하기 때문에 입술에 양을 조금만 얹으면 daily로, 입술에 두둑히 얹으면 night care용으로 사용하기 좋아요. 마지막으로 립 마스크는 오리지널 버전이 재출시되자마자 뷰티윈도 전체 1위를 했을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제품인데요. 강력한 보습막을 가지고 있어서 저녁에 바르고 자도 아침까지 입술이 촉촉하고요. 그래서 저녁에 수면팩을 올려놓고 자면 다음날 하루 종일 입술이 보들 촉촉합니다. 저도 입술이 굉장히 건조해서 그런지 세 가지 중에 가장 애정하는 템이 립 마스크입니다. 다음은 플레이 컬러 아이즈 베어로 바르라꾸. 이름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역시 작명은 에뛰드. 이번 베어로 바르라꾸는 보기만 해도 폭신폭신한 느낌이 연상되는 소프트하고 베이직한 브라운 톤의 팔레트예요. 전체적인 컬러감이 짙지 않아서 소프트, 라이트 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데, 그나저나 이 베어꾸 캐릭터랑 양각 타정이 너무 귀여워요. 근데 발색한다고 몇 번 이렇게 문질렀더니 이렇게 얼굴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베어로 바르라꾸는 매트, 쉬머, 젤리, 매트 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매트 제형의 질감은 라이트하고 투명하게 발색이 되는데 너무 텁텁하지 않은 velvety한 텍스처입니다. 매트 질감이 진짜 좋으니까 제발 손으로 한 번만 만져보세요. 쉬머 제형은 피부에 밀착감 있게 발색되면서 은은하게 반짝이는 텍스처입니다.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 하이라이터로 사용해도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 젤리 제형은 말랑말랑한 젤리 촉감 글리터로 너무 입자가 크지 않은데 영롱하게 반짝이는 게 가을볕을 닮았어요. 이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 해볼게요. 가장 먼저 베이지 브라운 컬러의 폭닥 필로우로 눈가에 가볍게 음영을 넣어줬습니다. 너무 짙지도 그렇다고 허옇게 뜨지도 않는 딱 적당한 느낌의 음영 컬러더라고요. 그리고 은은한 잔펄이 느껴지는 시나몬 스파클 컬러를 쌍꺼풀 라인 안쪽 언더에 음영을 넣어줬어요. 폭닥 필로우랑 연결되는 컬러 베리에이션이 진짜 예술인데 잔잔하게 반짝이는 펄감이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영롱하게 바르라꾸로 눈두덩이에 글리터를 톡톡 얹어줬는데 진짜 가을볕 같은 반짝임이지 않아요? 너무 예뻐. 브라운 컬러 라이너로 아이라인 그려주고 밀키 브라운 컬러로 라인을 풀어줬는데 이게 발색이 생각보다 꽤 진하더라고요. 이 컬러로 라인을 대신해줘도 예뻤을 것 같아요. 마지막 카라멜 드리즐 컬러로 삼각존에 음영을 넣어주고 눈 뒤쪽에도 음영이 부족한 것 같아서 쓱쓱 터치해줬습니다. 마스카라까지 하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에요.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포근하고 소프트한 컬러감이라 다가오는 가을에 청순하고 부드러운 무드로 연출하기 좋을 팔레트였어요. 게다가 이 귀염뽀짝한 베어꾸 일러스트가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의 소장 욕구를 간지럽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 진저슈가 멜팅밤 살펴볼게요. 진저슈가 멜팅밤은 입술이 마를 틈 없이 촉촉한 고보습 컬러 melting balm이에요. 진저슈가라고 해서 입술이 굉장히 끈적일 줄 알았는데 촉촉하게 입술을 감싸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입술 표현이 되게 젤리 같아요. 탱글탱글. 진저슈가 멜팅밤은 발색하는 순간 체온에 사르르 녹아나는데 여러 번 덧발라도 뭉침 없고 맑고 투명하게 발색되는 윤슬광의 melting balm이에요. 전체적인 컬러감은 이 제형과 딱 어울리는 맑은 컬러감입니다. 저는 이 제품 발라보면서 놀랐던 게 생각보다 발색이 잘 되는 고발색 립밤이라 가을, 겨울에 입술 케어도 하면서 메이크업도 같이 할 수 있겠다 싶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진저슈가 멜팅밤은 이렇게 돌리면 딸깍딸깍 소리가 나면서 필요한 만큼의 양만 올라오고 이 내용물이 앞으로 나오면 더 이상 후진이 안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필요한 만큼만 꺼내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얘를 너무 과하게 빼서 약간 지디기듯이 발색을 하면 발색도 안 예쁘게 되고 이 케이스에 다 묻어납니다. 이제 컬러 하나씩 살펴볼게요. 1호 피그 베이지. 옅은 무화과빛이 느껴지는 베이지 컬러입니다. 봄웜 라이트 톤이 가을에 차분하게 바르기 좋을 컬러였고 손목에서보다 입술에 올렸을 때 베이지 컬러가 더 잘 느껴져서 차분하게 사용하기 좋았어요. 2호 소프트 모브. 이름처럼 소프트한 느낌의 모브 컬러입니다. 웜, 쿨 어디에도 크게 치우치지 않은 모브 컬러라 누구나 데일리로 바르기 좋을 느낌이었고 5컬러 중에 발색이 가장 진한 편이었습니다. 3호 베어 피치. 여릿한 피치 베이지 컬러입니다. 피치 컬러에 베이지가 섞여 여리여리하고 청순한 느낌의 컬러예요. 어느 정도 흰기가 느껴져서 쌓으면 쌓을수록 흰빛이 느껴졌고 봄웜 라이트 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4호 피넛버터. 브라운 버터에 핑크 한 방울 톡 떨어뜨린 듯한 여린 핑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1호랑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더 차분한 색감으로 1호는 봄 컬러였다면 2호는 가을 컬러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가을 웜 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감입니다. 5호 로즈베리. 쿨한 장밋빛 컬러예요. 시릴 정도로 차가운 컬러는 아니라 쿨 톤 분들이 MLBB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좋을 컬러입니다. 본통색은 꽤 진한데 입술에서는 여리여리하게 발색돼서 이게 뭐지 싶었는데 컬러는 쌓으면 쌓을수록 짙게 쌓이는 편이었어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신상 에뛰드 베어꾸 콜라보 컬렉션 알아봤습니다. 베어꾸 컬렉션은 9월 8일 네이버에서 런칭이 되고 9월 8일부터 15일까지 네이버 신상 위크 기간이기 때문에 할인에 굉장히 귀여운 베어꾸 키링 스티커까지 증정을 한다고 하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9월 8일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